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는 about to, about to, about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막 뭐뭐 하려고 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s about to, 막 뭐뭐 하려 했다. 그리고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Go out 하면 나가다, 외출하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was about to go out. 막 나가려던 참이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ll day, all day, all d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온종일 또는 하루 종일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tayed, 머물렀다, at home, 집에서 all day, 하루 종일 또는 온종일. 즉 전체적 의미는 I stayed at home all day. 하루 종일 집에 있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s usual, as usual, as usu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평소처럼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s usual, 평소처럼 I, 나는 got up, 일어났다 at 7, 7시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as usual, I got up at 7. 평소처럼 7시에 일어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t a time, at a time, at a tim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한 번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borrowed, 빌렸다, three books, 세 권의 책을 at a time, 한 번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borrowed three books at a time. 한 번에 세 권의 책을 빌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t all, at all, At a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부정문에서 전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not angry. 나는 화나 있지 않다. At all. 전혀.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m not angry at all. 나는 전혀 화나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t first, at first, at fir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처음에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s nervous. 이때 nervous 하면 긴장한. 그래서 나는 긴장이 되었다. At first, 처음에는. 즉 전체적 의미는 I was nervous at first. 처음에는 긴장이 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t least, at least, at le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적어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travel, 나는 여행을 한다. At least, 적어도 once a month 하면 한 달에 한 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travel at least once a month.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여행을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t once, at once, at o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즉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ll be there 하면 내가 그곳에 갈 것이다. At once, 즉시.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ll be there at once. 내가 즉시 거기로 갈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t most, at most, at mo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많아야 또는 기껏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expect 예상한다, 기대한다. 10 people 10명의 사람들을 at most 많아야 또는 기껏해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expect 10 people at most 많아야 10명 정도 예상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t times, at times, at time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가끔, 때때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travel 여행한다. Alone 하면 혼자, at times 가끔, 때때로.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travel alone at times. 나는 가끔 혼자 여행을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숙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숙어는 막 뭐뭐 하려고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bout to, about to, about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온종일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ll day, all day, all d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평소처럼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s usual, as usual, as usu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한 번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At a time, at a time, at a tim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전혀 라는 뜻이 되겠고요. At all, at all, at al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처음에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t first, at first, at fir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적어도 라는 뜻이 되겠고요. At least, at least, at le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즉시 라는 뜻이 되겠고요. At once, at once, At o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숙어는 많아야, 기껏해야 라는 뜻이 되겠고요. At most, at most, at mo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숙어는 가끔, 때때로 라는 뜻이 되겠고요. At times, at times, at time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막 나가려던 참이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s about to go out. I was about to go out. I was about to go out. 다음 문장은요. 하루 종일 집에 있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tayed at home all day. I stayed at home all day. I stayed at home all day. 이번 문장은요. 평소처럼 7시에 일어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s usual, I got up at 7. As usual, I got up at 7. As usual, I got up at 7. 다음 문장은요. 한 번에 세 권의 책을 빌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borrowed three books at a time. I borrowed three books at a time. I borrowed three books at a time. 이번 문장은요. 나는 전혀 화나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not angry at all. I'm not angry at all. I'm not angry at all. 다음 문장은요. 처음에는 긴장이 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s nervous at first. I was nervous at first. I was nervous at first. 이번 문장은요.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여행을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travel at least once a month.
I travel at least once a month. I travel at least once a month. 다음 문장은요. 내가 즉시 거기로 갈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ll be there at once. I'll be there at once. I'll be there at once. 이번 문장은요. 많아야 10명 정도 예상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expect 10 people at most. I expect 10 people at most. I expect 10 people at most. 다음 문장은요. 나는 가끔 혼자 여행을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travel alone at times. I travel alone at times. I travel alone at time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